네, 아이온큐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제 12월인데요. 12월은 정말 큰 이벤트들이 많이 있죠. 이 이벤트들을 우리는 체크를 하면서 시장을 어느 정도 접근을 해야 되겠습니다. 그런데 어떤 식으로 접근하느냐가 매우 중요한 거거든요. 12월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린 건 기존에 큰 줄기로 금리 인하에 대한 베팅이 이루어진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중간에 금리 인하 확률이 갑자기 40%로 내려가면서 시장이 좀 다소 하락했었죠. 근데 제가 말씀드렸죠. 이 뭐다? 이거를 매수의 기회로 사용을 해야 되지 큰 줄기의 금리 인하 기조는 전혀 변하지 않는다. 왜냐하면은 트럼프 정부이기 때문에 금리 인하에 대한 기조는 강하게 쏟아붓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을 우리가 알고 있으면은 단순히 차트 때문에 내려가니까 아, 팔아야지, 손절해야지가 아니라 어느 정도 우리가 대응을 가져가야지라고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최소한의 제 영상을 구독하시는 분들은 이러한 부분을 짚고 넘어가셨으면 좋겠고요. 오늘은 제가 또 큰 이슈들을 한번 모아봤습니다. 특히나 지금 JP모건에서 지금 크게 추가 매수를 했다라는 부분이 있고 이 매수 비율이 600%가 넘는다고 하거든요. 도대체 어떤 식으로 매수를 했길래 600%가 넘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고요. 그러한 이슈들이 최근에 사실 크게 오르진 않았지만은 다른 뭐 테슬라나 이런 엔비디아 주가들은 마이너스 1%나 플러스 1% 변동할 때 이번에 금요일 날에 이 아이온큐는 플러스 4%에서 5% 혼자 상승한 부분이 있잖아요. 이런 부분에 있어서 양자 컴퓨팅에 대한 지금 투자가 얼마나 활발하게 그리고 집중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는지 우리가 알아볼 수 있겠습니다. 그럼 본론에 앞서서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시간이 좀 남으신다면 댓글로 아이온큐 100달러 가자, 아이온큐 파이팅 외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우선 빠르게 차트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차트는 제가 최근에 말씀드린 요 38달러 부근에서 강력하게 반등이 이루어져가지고 지금 플러스 30% 거의 반등했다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근데 요 부분에서 제가 말씀드렸지만은 지금 뭐다? 스토캐스틱이 지금 크게 반등하진 않은 모습이거든요. 그러니까 기술적인 힘이 아직 50 근처도 안 왔습니다. 과매수 상태가 와야 된다고 저는 보고 있는데, 왜냐하면은 이거는 시장 상황 때문에 그래요. 시장 상황이 뭐라 그랬죠? 12월 금리 인하 해야 된다라고 전 말씀드렸습니다. 12월 금리 인하. 근데 중간에 흔들어주는 부분이 있었죠. 근데 저는 이 부분에서 좀 더 흔들어 줄 수 있다고 생각해요. 왜냐면은 이 파월의 입김이 좀 더 또 봐야 된다 이렇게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변동성이 일어날 수 있지만은 결국에는 큰 금리 인하의 기조는 변하지 않는다. 그리고 만에 하나 12월에 금리 인하가 안 한다고 해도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전혀 걱정할 게 없는데 그 다음에 빅 컷으로 금리 인하를 진행하면 되기 때문에 우리가 큰 틀로서의 지금 퀀텀 퍼스트, 그러니까 양자를 최우선적으로 지금 투자하는 이 정부의 기조 흐름에서는 절대 벗어날 일이 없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노이즈는 우리가 뭐다? 기회로 생각하고 계속해서 접근하자. 이 큰 틀은 변함이 없습니다. 이 굵은 줄기를 꼭 좀 가져가셨으면 좋겠고요. 당연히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차트상, 지표상에서는 상승 초입니다. 상승 초입. 상승 초입이기 때문에 지금 저점 대비 플러스 30% 올랐다고 해서 너무 비싼 거 아니야? 라고 하시기보다는 아, 이제 상승 초입이고 지금 여기에서 더 강하게 올라갈 거니까 좀 더 강하게 우리가 대응해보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거에 대해서 좀 더 한번 곁들일 시선이 뭐냐면 고점 대비해서 지금 50%가 떨어졌습니다. 50%가 떨어졌는데 제가 말씀드렸지만 고점 대비해서 떨어지는 각이 너무나 가팔라요. 그러니까 한 달 남짓해서 이렇게 떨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단기간 하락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러면 어떻게 된다? 단기간 상승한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부분들이 제가 호구로 절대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제가 구독자님들하고 새벽 3시에서 4시까지 해서 38달러 부분 이 저가에 강하게 매수해서 할 수 있었던 이 이유, 근거들이 다 됩니다. 기본적인 인사이트는 당연한 거고요. 오늘은 또 추가적인 인사이트를 제공해 드릴 건데, 최근에 플러스 5% 이렇게 상승했잖아요. 다양한 이제 이슈들이 있지만은 뭐 크게 해서 아이온큐가 이제 방산 섹터로 자리매김했다는 거. 왜냐면 국방부에서 퀀텀 퍼스트를 외치면서 전체적으로 가장 국방력에 대한 최우선 투자인 양자 컴퓨팅이 되는 거고, 지금 전체적으로 우주와 지상 간의 양자 컴퓨팅 연결로 빠르게 골든돔을 할 기술이 우리 양자 컴퓨팅 아이온큐라는 거고, 최근에 이제 제네시스 미션에서 아이온큐가 발탁되진 않았지만은 그와 연관된 기업이 지금 연결고리가 있다라는 거 제 영상을 통해서 확인하실 수 있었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시장에서는 지금 일반 개인 투자자들은 알지 못하는 이 연결망 고리들이 다 지금 포섭이 되고 있는 겁니다. 이런 걸 우린 알기 때문에 이런 자리에서도 강하게 매수를 할 수 있고, 오히려 이거를 단기간 크게 우리 계좌를 불리는 기회로 만들 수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누구는 하루를 그냥 자기 취미 생활을 보내서 보낼 수 있어도 단 하루에 제 영상 이 10분만 보시더라도 이런 기회점을 가져가실 수 있다는 점 다시 한번 상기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드리는 요 정보나 이런 말씀들이 지금 그냥 무료로 보실지언정 한 10분만 좀 정확히 집중해서 들어봐 주셨으면 좋겠고요. 이번에 또 올라온 JP모건에서 어떠하게 매수가 진행됐는지에 대해서, 그리고 그 큰 의미에 대해서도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자, 이번에 말씀드린 인사이트 자료들은요, 월가의 큰손, 가장 큰 손인 JP모건 체이스가 아이온큐 비중을 기형적일 정도로 급격하게 늘렸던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최근에 이런 이슈 때문에 지금 아이온큐가 개별적으로 크게 상승하는 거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꼭 알아둬야 되고요. 인터넷에 떠도는 찌라시가 아니라 SEC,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공시를 통해서 확인된 팩트입니다. 오늘 영상에서 JP모건이 정확히 언제 얼마나 샀는지, 그리고 이 230만 주가 매수가 갖는 진짜 의미가 무엇인지 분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정확한 데이터부터 짚고 넘어갈게요. 현지 시간으로 지난 11월 28일 날에 주요 투자자 정보 매체인 마켓비트와 공시자료에 따르면 JP모건 체이스는 아이온큐 주식 231만 7,052주를 추가 매수했습니다. 이 숫자가 얼마나 충격적인지 감이 안 오실 수 있는데, 이 매수로 인해 이 JP모건의 아이온큐 보유 지분은 기존 대비 무려 648.5%나 폭증했습니다. 보통 기관들이 포트폴리오 rebalancing을 할 때 이 10%에서 20% 정도 조절하는 것과는 차원이 다른 모습이죠. 보통 기존에 가지고 있던 물량의 6배가 넘는 물량을 한 번에 쏟아부었다는 건 단순한 투자가 아니라 이 확신에 가까운 베팅을 했다는 뜻일 수도 있어요. 그렇다면 왜 하필 지금일까? JP모건은 금융권에서도 가장 보수적이면서도 동시에 양자기술에 가장 진심인 곳입니다. 이들은 이미 수년 전부터 자체 quantum팀을 꾸려서 금융 리스크 분석에 양자 컴퓨터를 도입하려고 시도해왔고요. 아이온큐의 기술력이 진짜인지 가짜인지 가장 잘 검증할 수 있는 이 고객이자 투자자라는 거예요. 그런 그들이 주가 횡보하고 변동성이 심한 이 시점에 230만 주를 매집했다. 이건 내부적으로 아이온큐의 기술이 상용화 레벨에 근접했다는 판단이 섰다고 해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근 이 CBO를 영입함으로써 기본적인 아이온큐가 기술 개발이 아니라 이 세일즈 판매 마케팅에 들어갔다는 소식, 제 영상을 통해서 아실 분들은 또 아실 텐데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양자 컴퓨팅이 지금 현실 세계에서 상용 가능한 부분까지 넘어섰다라고도 유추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아이온큐에 대해서 정말 잘 알고 계셔야 되고, 제가 기존에 말씀드렸지만은 이런 자리에서 10배, 50배 본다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아이온큐에 대해서는 우리가 투자를 크게 이 단기간 노이즈에 흔들릴 필요 없다라는 거고, 큰 줄기의 방향성을 꼭 가져가셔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지금 이렇게 단순한 차트로 봤을 때는 좀 작아 보일 수 있는데, 제가 트레이딩 뷰를 통해서 좀 큰 차트로 보여드릴게요.
트레이딩 뷰를 통해서 큰 차트를 좀 보여드릴 텐데 약간 길게 좀 보시면은 일봉상으로 보실게요. 이 마켓 트레이더는 주가를 항상 이렇게 흔들어 줍니다. 왜냐면은 여러분들 보세요. 주가가 계속 오르기만 하면은, 그리고 모든 주가들이 아, 우리 테슬라 너무 좋아, 삼성전자 좋아, 좋은데 계속 올라가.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나도 좋으니까 사야지. 사자마자 10% 20% 수익 보고, 사자마자 10% 20% 수익 보고, 뭐 100% 보고 200% 보면은 얼마나 투자가 쉬울까요? 그렇지 않나요? 그럼 누구든지 개인들이 막 타겠죠. 근데 그게 아니라 좋다고 해서 여기서 타가지고 10% 수익 봤었는데 갑자기 마이너스 50%가 나오는 겁니다. 고점에서. 자, 이러면 어떻게 될까요? 투자자들이 투자하는데 위험을 감수하게 되겠죠. 위험을 생각하게 된단 말이에요. 그럼 뭐다? 이렇게 위로 올려도 쉽게 매수를 안 한다라는 겁니다. 매수를 안 하고요. 이렇게 아래로 내려와서 샀어도, 바닥에 샀어도 올라갔을 때 아, 다시 한번 또 마이너스 한 20% 정도 내려갈 수 있으니까 홀라당 팔아버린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마켓 메이커들은 큰 방향성을 두고 주가의 변동폭을 이렇게 크게 키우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시장적인 기본 습성을 좀 알고 계셔야지 이걸 이해할 수 있어요. 왜 아이온큐는 계속해서 퀀텀 퍼스트, 그리고 미 국방부에서 이런 전략적 자산으로 취급을 하고, 그리고 결국 크게 봤을 때 양자 컴퓨팅 사업은 발전할 수밖에 없는데 왜 주가를 이렇게 흔들까? 그거는 마켓 메이커들의 심리를 알면은 충분히 안다는 거죠. 그럼 뭐냐? 지금 자리가 현재 뭐냐? 바닥이라는 거예요. 전혀 싼 자리가 비싼 자리가 아니라는 겁니다. 지금 여기에서 매수를 고민하시는 분들은 이러실 거예요. 아니, 한창 6달러였을 때도 내가 안 샀는데 10달러, 20달러였을 때도 안 샀는데 거기까지 다시 오지 않을까? 오지 않을까? 하면서 계속 기다리는 겁니다. 근데 안 주죠. 여기서 그냥 V자 반등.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러한 시장의 습성만 알고 계셔도 어느 정도 반은 성공하신 겁니다. 제 영상을 통해서 조금이라도 알고 깨우치셨다면 좋다는 거고요. 그 다음 이제 목표가인 우리가 뭐예요? 100달러를 일단 가야 되겠죠. 저는 뭐 당연히 500달러, 600달러 그 이상을 봅니다만 1000달러를 봅니다. 일단은 100달러만 간다고 해도 지금 자리에서 무려 2배나 오른 자리라는 거예요. 그만큼 지금 upside가 많이 열려있고 기대치가 열려있다. 그래서 12월 산타랠리 하는데 지금 뭐 다양하게 전체적으로 multiple을 먹는 종목들이 많지만은 아이온큐 또한 단기간적으로 지금 100달러까지 갈 수 있다는 거예요. 왜냐면은 불과 한 달 전만 해도 80, 90달러 거의 근처였어요. 이거 다시 못 가겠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큰 폭으로 좀 방향을 보시면은 충분하게 부담스럽지 않은 저가 자리의 모멘텀이다. 여기서 이제 제가 또 단기간적인 대응을 그려드릴게요. 왜냐면은 저와 함께 실시간으로 못 하실 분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한번 각을 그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요거 아래각 이렇게 쭉 타면서 올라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큰 각으로 한번 보시면은 요렇게 좀 이어볼 수 있어요. 요렇게 지금 상단을 이렇게 막고 아래로 비비면서 올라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이나 내일 당장이라도 지금 60달러까지도 한 번에 치고 올라올 수 있습니다. 이렇게 60달러까지 올라오면 어떻게 되냐? 요게 지금 저항이 잡혀가지고 이렇게 한번 내려갔다가 다시 한번 55달러 부분까지 내려갔다가 위로 올라가는 요런 그림이 발생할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지금 뭐냐면은 단기간 30% 반등했다고 해서 큰 이격의 반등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아래 바닥을 타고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오늘도 대응해 볼 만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이렇게 말씀드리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실시간 시장 상황이나 차트 상황을 면밀하게 분석하지 못해서 대응하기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 있을 거예요. 그런 기존 구독자분들과 같이 새벽 3시, 4시까지 해서 제가 계속해서 신호 바닥에서 이렇게 차트 channeling 그려드리면서 쏴드릴 텐데 요거 신청 방법 제가 간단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고요. 아이온큐뿐만 아니라 아이온큐와 더불어서 지금 10배에서 20배 갈 종목들까지 우리가 포트로 한 5종목을 꾸린다면 어떻게 될까요? 아이온큐가 하루에 5% 내린다고 하더라도 다른 종목들이 3% 오르고 5% 오르고 2% 오르고 마이너스 1% 내리면은 심리적으로 우리가 쭉 가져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기에서 미국에는 상한가 제도가 없기 때문에 여기서 만약에 하나 제대로 우리가 물고 있는 그 재료가 터진다면은 50%도 하루에 오를 수 있다는 거죠. 그럼 오르면 뭐야? 팔고 나서 또 아이온큐에 수익금만큼 투자하면은 전혀 부담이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부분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다른 말을 할 필요 없이 대시세 모멘텀은 짜여져 있어요. 결국에 우리가 아이온큐 왜 좋아해요? 양자 컴퓨팅, 미래기술, 그리고 테슬라 좋아하시는 분도 많죠. 왜냐? 지금 전기차 확대, 휴머노이드 확대. 결국엔 답은 뻔한 겁니다. 그렇게 어렵게 생각할 필요가 없고요. 일론 머스크가 결국에 말하죠. 휴머노이드가 테슬라 80%를 차지할 것이다. 이런 부분 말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휴머노이드 꽉 다 정리해놨고요. 캐시우드도 젠슨황도 다 말하고 있습니다. 로보택시 AI 산업 우리가 꼭 가져가야 될 부분이에요. 과거 사례를 통해서 보면은 더욱더 확실해지는데요. 블링크 차징을 해가지고 2020년도 때 테슬라가 상승했을 때 800%, 요 아이는 2200% 상승했습니다. 전기차 충전 수혜로 미국에서도 테마성 부각으로 이렇게 오른다라는 거고요. 만약에 휴머노이드면 어떻게 될까요?
더 크게 빠르게 오른다라는 거고, 휴머노이드 우리가 꼭 잡아가야 되겠죠. 지금 중국에서는 휴머노이드 지금 공급 이슈만 뜨면 엄청나게 급등하고 있어요. 근데 미국 시장은 지금 테슬라에 가려져서 아직 횡보 상태인 거 제가 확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가져가셨으면 좋겠고요. 이런 거 어떻게 잡아가느냐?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테마성이 있기 때문에 뭐다? 마켓 메이커들은 흔들어준다. 그러면은 우리는 이거를 기회로 삼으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바닥에 사면은 결국에는 단기적으로 100% 수익을 먹고요. 단기적으로 300% 수익을 먹는다는 겁니다. 우리가 힘든 이유는 오를 때 사서 그래요. 오를 때 사서. 마켓 메이커들이 이슈를 붙여주고 올릴 때 사서 그런데 우리는 미리 분석을 해서 아래에서 사면은 큰 문제가 없다. 안정적인 트레이딩 하고요. 그리고 이런 미국 시장에서는 이런 좋은 종목들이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좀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종목도 하단 자리들 너무 많고 이 부분에 대해서 알람 신청하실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고 하고요. 그리고 아이온큐에 대해서 지금 워낙에 하단 자리이기 때문에 지금 실시간으로 하루 날마다 알림을 계속 드리고 있는 점 참고하시면서 얼른 신청해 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다 같이 외화벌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신청 방법은 영상 하단 보시면 더보기 있습니다. 눌러주시고 누르면 링크가 떠요. 링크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구글 폼이 뜨는데 구글 폼이기 때문에 100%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무료로 전송해 드린 점 말씀드리고요. 첫 번째 부분 꼭 체크해 주시고 두 번째 부분도 체크해 주세요. 두 번째 부분에서 보시면은 이 삼성이 투자한 회사들 이런 것들도 제가 다 체크하고 있거든요. 아이온큐도 초기에 삼성이 투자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이런 부분들 대기업이 초기에 투자하는 이유들이 있는 겁니다. 그런 아이들로 튼튼하게 우리가 잡아가야 된다는 거고요. 무료 정보 받아볼 연락처 정확하게 기재해 주시면은 제가 말씀드린 아이온큐 하단자리 신호 드릴 거고요. 그리고 삼성, 테슬라, 엔비디아가 투자한 차세대 주도주 텐배거 5종목, 휴머노이드, AI 관련주, 로보택시 제가 신호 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정보도 좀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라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시간이 남으신다면 댓글로 아이온큐 100달러 가자! 아이온큐 파이팅! 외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